여러분들 해보면 아, 여러분들 응? 아이씨. 어허, 안녕하세요. 멈추시오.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학다리 타법입니다. 멈추시오. 학다리 타법입니다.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에서 함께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입니다. 충주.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입니다. 자, 닭과 함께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닭과 함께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머리를 들면 안 된다 이거죠. 골프는 헤드업을 하면 안 돼요. 헤드업이 없어야 되죠. 여러분들은 절대로 머리를 들지 맙시다. 백스윙을 하면 절대로 시선이 공에 있어야 되죠. 와우, 오늘 되게 추운 날씨네요. 와, 손이 시렵네요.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백스윙은 멈추시고 이제 피니쉬도 길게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피니쉬를 한번 멈춰보죠. 백스윙을 했으면 피니쉬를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보죠. 여러분들은 이제 피니쉬를 한번 멈춰봅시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피니쉬를 끝까지 유지해 보는 거예요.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제 피니쉬를 끝까지 유지해 봅니다. 피니쉬를 끝까지 해보는 거죠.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제 피니쉬를 끝까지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가 보자 이거죠. 백스윙을 하시고 멈춰 보시고 이젠 피니쉬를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피니쉬를 끝까지 한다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피니쉬를 끝까지 방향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피니쉬를 끝까지 합니다. 팔로스루를 길게 해가줘야죠. 멈췄다가 뭐 백스윙은 당연히 멈추는 거고 피니쉬를 피니쉬를 끝까지 끝까지 유지해 봅니다. 멈추시오. 자, 백스윙을 하셨으면 팔로스루를 음. 음. 자, 이젠 피니쉬를 잘 해보는 거죠. 팔로스루를 말이죠. 팔로스루를 말이죠. 네, 팔로스루를 한번 충분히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팔로스루, 피니쉬를 길게 가져가 보는 거예요. 이제 백스윙을 배웠으니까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갑니다. 팔로스루를 말이죠. 백스윙을 했다가 팔로스루를 항상 방향성이 좋아요. 백스윙을 했으면 팔로스루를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갑니다. 어허, 꼬깔콘 꼬깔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꼬깔콘. 오, 바로바로 들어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젠 방송 시간이 짧아졌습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젠 팔로스루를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가는 거죠. 팔로스루를 말이죠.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갑니다. 콕, 꼬깔콘 꼬깔콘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입니다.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에서 여러분과 꼬깔콘 함께합니다. 여러분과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에서 대한민국 중심 도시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꼬깔콘입니다. 꼬깔콘 맞춰봅니다. 꼬깔콘, 꼬깔콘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Hello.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제 팔로스루를 갑니다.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으면 팔로스루를 한번 길게, 그래야 방향성이 좋아지죠. 팔로스루를 길게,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갑니다. 백스윙보다는 팔로스루를 더 길게 가져가는 거죠. 꼬깔콘 방향으로 일관성 있게 가고 있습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팔로스루를, 팔로스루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대한민국 중심도시 충주입니다. 충주에서 여러분과 꼬깔콘 하고 있습니다. 네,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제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말이죠. 여러분과 함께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해 봅니다. 이젠 백스윙을 배우셨고 팔로스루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유지합니다. 절대로 헤드업이 생기지 않게끔 피니쉬를 하는 거죠. 머리를 들면 피니쉬가 안 돼요. 일어나게 되면 안 되죠. 골프는 일어나면 안 돼요. 그래서 머리를 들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피니쉬를 충분히, 백스윙을 했으면 피니쉬를 충분히 갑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젠 피니쉬를 충분히 해줍니다. 여러분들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해 봅니다. 학다리 타법이 이젠 여러분과 함께 피니쉬 동작, 팔로스루 동작을 함께 합니다. 백스윙 하셨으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말이죠. 백스윙을 하셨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여러분들 삼 초 멈추시오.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 있는 겁니다. 보시면 삼 초간 하나, 둘, 셋 멈춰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 초간 멈춰 계시는 거예요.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 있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삼 초간 멈춰 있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다가 삼 초간 멈춰 봅니다. 꼬깔콘 정확합니다. 여러분들 꼬깔콘 정확합니다. 꼬깔콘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백스윙을 하시면 피니쉬를 삼 초간 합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삼 초간 유지합니다. 멈췄다가 피니쉬를 삼 초간, 백스윙은 잠깐 멈추시고 이젠 피니쉬를, 피니쉬를 합니다. 피니쉬를 삼 초간 꼬깔콘 정확합니다. 꼬깔콘 정확하게 꼬깔콘 날아갑니다. 꼬깔콘 정확하게 꼬깔콘을 날려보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멈추시오. 어, 이젠 피니쉬를 멈추는 겁니다. 여러분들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 있는 거예요. 삼 초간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 있는 겁니다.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여러분과 함께 멈춰 있도록 합시다. 백스윙을 했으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 계시는 거예요.
자, 백스윙을 들었으면 이 정도 든다면 이제 팔로스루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말이죠. 이제 여러분과 함께 피니쉬를 삼 초간 합니다. 피니쉬를 말이죠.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말이죠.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젠 여러분들은 피니쉬를 삼 초간, 삼 초간 유지하는 거예요. 팔로스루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피니쉬를 유지하는 것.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피니쉬를. 피니쉬를 삼 초간 한다면 절대 헤드업을 할 수가 없어요. 삼 초간 헤드업이 없게끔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했다가 삼 초간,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하시면 피니쉬를 삼 초간. 네, 메롱 그린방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어, 야외 골프의 좋은 점, 여러분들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다 이거죠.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어서 좋지요. 저의 스윙만이 아니라 공의 결과까지 보실 수 있게끔 야외에서 하는 겁니다. 결과를 보시게끔 멈췄다가 팔로스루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이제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하는 거죠. 꼬깔콘 뭐 백스윙을 했으면 삼 초간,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하시고 삼 초간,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결과에 대한 믿음을 보시라고, 결과를 보시라고 야외에서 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시라고 야외에서 하는 이유죠. 이 학다리 타법이 방향성이 좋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눈으로 확인하고 봐. 피니쉬를 삼 초간 방향성이 완벽하게 공을 여러 개 치더라도 방향성이 늘 같아요. 멈췄다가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잠깐 멈췄다가 이젠 피니쉬를 합니다. 피니쉬를 말이죠. 삼 초간 유지하는 거예요. 이제 백스윙을 하셨고 팔로스루를 삼 초간 유지하는 거죠. 팔로스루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팔로스루 피니쉬, 피니쉬를 여러분들 삼 초간 유지하는 거예요. 야외에서 하는 이유는 이 학다리 타법의 결과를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라 이거죠. 꼬깔콘, 꼬깔콘 갑니다. 꼬깔콘 삼 초간 유지합니다. 네, 백스윙 한 다음에 팔로스루에서 삼 초간 유지해 보는 거죠. 방향성이 늘 좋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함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라 이거죠. 네, 백스윙을 하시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메롱님 보시면 백스윙을 하시고 삼 초간 하나, 둘, 셋, 삼 초간 유지합니다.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하는 학다리 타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멈추시오. 삼 초간 말이죠. 멈추시오. 삼 초간 멈추시라 이거죠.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 보십시오. 백스윙을 하시고 삼 초간 피니쉬를 멈춰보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시면 삼 초간 멈춰봅니다. 삼 초간 멈춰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멈추시오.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추셔야 합니다. 백스윙을 하셨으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멈춰보는 거예요. 꼬깔콘 갑니다. 꼬깔콘, 꼬깔콘. 정확한 방향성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꼬깔콘 피니쉬. 오, 네, 메롱 그림방님 피니쉬. 여러분들 피니쉬. 피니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백스윙을 하시면 이젠 피니쉬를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피니쉬를 합니다. 삼 초간 말이죠. 백스윙을 하셨으면 삼 초간 유지합니다. 삼 초간 말이죠. 여러분들 꼬깔콘 함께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바이바이.